여러분, 굴실구서라는 어, 사자성어를 아십니까? 어, 주보에 어, 제가 설교 제목을 어, 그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아, 이 뜻은 집에, 집을 파헤쳐 집에 구멍을 뚫어 집실자죠. 어, 구서, 쥐를 찾는다, 쥐를 잡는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집이 중요합니까? 쥐 잡는 게 중요합니까? 우리 이 비슷한 어, 우리 속담이 있지요. 어떤 말이 비슷한 속담이 있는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장로님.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운다 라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그를, 그를 뜻한 명분으로 어, 일을 추진하다가 더 크게 악화시키는 그러한 일들, 또 작은 일을 막으려다가 큰 일을 그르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말합니다. 사실 이십 장, 이십일 장의 말씀은 이 속담이 말하는 것과 매우 비슷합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장은 우리가 본 성경 중에서 가장 기이한 장입니다. 이십 장은 베냐민 지파가 전멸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싸울 수 있는 자만 이만 오천 명이 죽고 전쟁에 칼을 들고 참여한 사람이 이만 오천 명이 죽은 겁니다. 그리고 아이와 여자와 노인들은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게 보면 얼마나 많은 숫자가 죽었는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겁에 질린 육백 명의 도망자들만 광야의 림몬 바위가 있는 곳에 겨우 피, 피했습니다. 림몬 바위라는 게 어, 석류를 얘기합니다. 뭐 석류 모양처럼 동그란 바위를 아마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 이십 장, 이십일 장에 보면 특별히 이십일 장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의를 하고 일을 진행하고 그들이 궁리를 하는 가운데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기를 여호와께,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해서 거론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상관없이 자기의 소견을 여호와 앞에, 여호와께 맹세하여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문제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을 향한 분노가 이제 식어지자 자신들이 열, 이스라엘에서 한 지파를 완전히 제거할 뻔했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웁니다. 저는 과연 이것도 하나님 앞에서 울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베델에 이르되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베델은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야곱이 베델로, 베델에서 하나님께 서원하고 베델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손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나님 앞에 앉아서 울며, 여러분 너무나 종교적이고 너무나 이스라엘다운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이 내용을 보면 이상합니다. 그들의 슬픔은 감상적인 상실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으나 이 백성이 스스로 겸비하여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라는 기록은 없습니다. 즉 회개의 통곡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여러분, 이러한 일을 벌린 사람은 누굽니까? 그들 자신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말하는 것은 왜 이러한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자기들이 없애놓고는 이제 하나님께 왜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솔직한 하나님 앞에 질문을 말하고 있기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항의처럼 들려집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는 그러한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처럼 들려집니다. 그들의 책임은 회피하고 희생양을 찾으려는 시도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책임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베냐민의 여자들은 모두 학살되었습니다. 그리고 육백 명의 베냐민 남자들은 이스라엘 안에서는 결혼하지 못합니다. 이제는 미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레위인이 소집을 촉발한 그 범죄에 대해서 알게 되었을 때 기브아 사람들을 처벌하는 데 힘을 합치기로 결심하였고, 그들 중에 누구도 자기의 딸을 베냐민에게 시집 보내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맹세했을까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는데요. 앞부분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과 통혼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 스스럼 없이 결혼하고 그들과 섞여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가나안인들과 상관하지 말고 그들과 통혼하지 말라고 하나님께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구하신 그것에 대해서는 지키지 않으면서도 왜 여호와 앞에서 자기 동족과의 결혼에 대해서는 그렇게 맹세했을까요? 이제 이스라엘은 새로운 구실을 찾습니다. 자신들의 막내 동생인 베냐민, 베냐민 지파에게 악한 일을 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자기의 소견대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전에 자신들이 했던 결정과 허점에 대하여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것도 여호와 앞에서 맹세했고 여호와 앞에서 찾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들은 맹세에 참여하지 아 이 길르앗 야베스는 맹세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또 거기에 어, 전쟁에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임을 당해야 한다라고 그들의 맹세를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냐민 족속들은 자신들이 오지 않았던 것에 대하여 설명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은 그러한 것에 대하여서 변명할 기회조차 주지 않고 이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이런 결론에 도달했는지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미스바에서 맹세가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베냐민 사람에게 자기 딸을 아내로 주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남의 딸을 주는 것은 괜찮다라고 해석한 겁니다. 뒷부분에 다시 그 얘기가 나옵니다. 길르앗 야베스의 처녀 딸들이 베냐민 전사들에게, 그 남은 군사들에게 준다면 그들은 미스바의 맹세를 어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기의 딸을 주지 않겠다고 맹세했지 남의 딸을 주는 것은 맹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베냐민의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으므로 이 길르앗 야베스도 그 벌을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에서 멀리 떨어진 순진한 마을에 대해서 두 번째 전쟁이 선포됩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전쟁을 했으니까 그것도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만 이천 명으로 구성된 전사의 군대가 전체 인구 남자, 여자, 어린이를 말살하라는 명령과 함께 길르앗 파, 길르앗 야베스로 파병됩니다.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예에는 결혼 가능 연령의 처녀들은 죽이지 말고 끌고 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길르앗 야베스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처녀들만 사백 명을 끌고 오게 됩니다. 그러면 바위 근처에, 림몬 바위 근처에 숨어 있는 군인의 삼분의 이의 아내가 될 수 있는 여성이기 때문입니다. 장로들은 나머지 이백 명을 위해 그들의 아내를 또 어떻게 어, 얻을 수 있는지 논의하기 위해 모임을 가집니다.
그들은 여전히 여호와 앞에서 회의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부족의 많은 처녀들이 실로에서 여호와의 잔치에 참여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 알고 그것을 기억했습니다. 모든 것마다 다 여호와라는 이름이 붙습니다. 종교심이 철저합니다. 나머지 이백 명의 베냐민 사람들이 그 근처에 숨어 있으면서 각각 소녀들을 납치하여 자기의 아내로 삼으라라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안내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계획에 따르기로 동의합니다. 그리하여서 나머지 이백 명의 남자는 신부를 얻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베냐민의 남은 사람 육백 명이 신부를 얻었고, 열한 지파는 서원을 지켰고, 기브아 사람들은 벌을 받았고, 베냐민 지파는 교훈을 얻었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이제 모두 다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대로 열두 지파가 유지되게 되었습니다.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은 새로 얻은 신부와 함께 자신들이 받은 기업으로 돌아가서 전쟁의 잔해를 청소하고 성읍을 수리하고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참 모든 것이 하나도 법을 어기지 않고 자기들이 맹세하고 서원한 대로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 사족을 달지만 않았어도 사사기 이십일 장을 보면 이 사람들이 베냐민을 위해서 참 수고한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사기의 에필로그, 그 마지막 끝맺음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는 이 말씀으로 시작하고 이 말씀으로 중간 결론을 내리고 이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사사기 기자의 평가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압니까? 그들의 사악함은 민주화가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 나라의 주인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참혹합니다. 베냐민의 미래는 법의 허점을 찾는 데 달려있게 되었습니다. 민주적이고 대중의 동의를 얻는다면 현대인의 귀에는 그 말이 너무 인간적이고 매우 민감하고 너무 배려하는 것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베냐민의 남은 사람을 위해서 이스라엘이 그러한 일을 행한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의 어두운 부분, 숨겨진 그늘을 우리는 함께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길르앗 야베스의 여인들은 가족을 잃고 집으로, 집에서 쫓겨나고 자기의 부모, 형제, 동생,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를 모두 다 잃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저주했던 베냐민 족속과 살게 된 것입니다. 실로의 딸들은 매복을 당하고 있었던 베냐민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그것은 이스라엘 전체에 의해서 묵인되었습니다. 폭력적으로 사로잡혀 가족들에게서 떨어져서 자신들이 저주했던 베냐민 사람들과 강제로 함께 살게 됩니다. 아무도 이 운명에 대한 소녀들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한 개인에 대한, 레위인 첩에 대한 강제적인 상간은 사백 명 전쟁 희생자와 이백 명의 무고한 소녀들의 강제적인 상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성경에 있는 실제적인 표현을 쓰면 더 적나라한데 제가 차마 그렇게 하지 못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레위인의 첩으로, 그리고 베냐민 여인들, 야베스 길르앗의 처녀들, 그리고 실로에 춤추는 여인들과 같은 폭력의 희생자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이를 항의하는 딸의 아버지와 형제들은 부족과 국가의 이익보다 개인과 가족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나쁜 사람으로 몰아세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맹세했듯이 자신이 자기 딸을 준 것이 아니라 너희는 딸을 납치당했으니까 맹세를 어긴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여호와의 나라가 행한 일을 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까? 아니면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행한 만행이었습니까? 요즘 사람들은 성경의 가부장주의에 대해서 싫어합니다. 남자가 가족의 머리됨이라 말하면 여자들은 반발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에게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사랑하라고 말하고 여인들에게는 복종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는 이유는 성경의 가부장 제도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남성의 머리 직분은 권력의 위치가 아니라 책임의 위치로 주어진 것입니다. 남편은 그리스도처럼 아내와 자녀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준 것처럼 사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사기에서의 이 패턴은 반대입니다. 반복적으로 여성과 아이들이 남성을 위해서 희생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의 가장 큰 적은, 그리고 공동체의 가장 큰 원수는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들 자신이 가장 큰 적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협하는 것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우리 속에 깊이 들어와 있는 가나안화된, 그리고 자기의 소견이 옳다고 믿는, 그리고 그것이 여호와 앞, 앞에서 행하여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우리 자신들입니다. 사사기는 인간 재판관들의 이름과 그들의 행적이 나옵니다. 그러나 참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스라엘을 바로 이끌었던 사사가 누가 있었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사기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주장하는 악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사기는 민주적으로 변해가는 이기적인 교회, 죽어가는 한국 교회에 경종을 울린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사기의 말씀을 쭉 보는 동안에 마음이 늘 편하지 않습니다. 수요일에 말씀을 준비하면 어느새 마음이 울쭉해지고 우울해지게, 우울해져 갑니다.
많은 곳에서 그리고 한국 교회에서 회중과 교회의 지도자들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불평과 비판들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계시고 우리는 그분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추구하는 교회는 여러분 전체가 기분이 좋고 여러분 전체가 원하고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결정하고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는 여전히 우리 주님이 왕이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결정하고 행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공동의회를 통해서 늘 투표하고 다수의 의견으로 사람들을 세우고 교회의 큰 일들을 결정합니다. 때로는 성경이 말한 기준과 성경이 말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아도 우리는 우리의 원한, 원하는 것 때문에 그것을 실행하곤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보다 앞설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결정하는 모든 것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를 먼저 기도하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구성원 모두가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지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을 때에 그것이 바른 교회입니다. 교회는 민주적이지 않습니다. 민주적이라는 것은 국민이 주인이 되는 것이 민주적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주님이 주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부르고 그를 그리스도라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왕이란 뜻입니다. 교회는 절대 왕정 아래에 있는 단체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뜻하시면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가 되시고 왕이 되심을 믿고 오직 주께 순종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표현처럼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기록된 것이 아니라, 서울 수림교회는 주님이 왕이 되심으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을 포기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기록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